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다니엘서 9장 24절과 레위기 16장 21절이 이 짝이 되는 성경 구절이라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아는 대로 다니엘서 9장은 70일의 예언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고, 레위기 16장은 대속죄일의 행사에 대해서 설명하신 말씀인데, <clears throat> 여러분께서 <clears throat> 이 내용을 원어 성경으로 보시면 허물이라고 하는 단어가 양쪽에 똑같은 단어가 나오고, 또 죄라고 하는 단어가 역시 똑같이 나오고, 또 죄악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똑같이 나오는데요. 지금 이렇게 한글로 표현을 하게 되면 허물이나 죄나 죄악이나 다 같은 말을 하는 것 같지만, 이 내용을 자세하게 살펴보게 되면 지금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것을 어떻게 해결을 하시는지 그 내용을 저희가 자세하게 살펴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다니엘서 9장과 레위기 16장은 연결되어져 있고, 이 대속죄일은 유대력으로 7월 10일인데요. 이 7월 10일 날의 행사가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를 이제 광야로 끌고 가서 광야 무인지경, 무인지경은 결국은 아무도 없는 곳에 이 아사셀 염소를 버려버립니다. 자, 그곳으로 이제 대속죄일 행사가 끝이 나는데요. 이 대속죄일이 7월 10일 날 있었고, 요 10일이라고 하는 요 숫자는 여러분께서 아빕월 10일, 자, 아빕월은 1월 달이죠. 자, 아빕월 10일은 출애굽기 12장 3절부터 보면 너희가 아빕월 10일 날 양을 선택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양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은 대속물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뜻인데, 대속물을 선택하는 사람은 본인이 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뜻이기 때문에 지금 이 아빕월 10일과 그리고 7월 10일, 이 둘 다 10일인데요. 이 7월 10일 날 아사셀은 마귀를 나타내죠.
이 마귀가 이 광야 무인지경에 가서 버림을 당한다. 결국은 이 우주에서 쫓겨나서 아무도 없는 곳, 아무도 없는 곳으로 버려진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는데, 지금 이 아빕월 10일과 7월 10일이 둘 다 10일인 것은 지금 아빕월 10일은 요거는 아담과 하와의 범죄일, 범죄한 날짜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숫자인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것은 아빕월 10일이 아니고 두 번째 달 이야르월 10일입니다. 자, 이야르월은 유월절을 지킬 수 있는 두 번째 기회가 있는 달이죠. 요 내용은 민수기서 9장 11절에 나오는데, <clears throat> 요 10일은 범죄한 날짜를 나타내는 숫자인데, 여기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7월 10일 날 광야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버려지게 되는데, 결국은 마귀가 7월 10일 날 멸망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7월 10일을 대속죄일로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신 것인데, 이 대속죄일 제도는 이 지구의 역사 전체, 다시 말해서 범죄 역사는 7030년이거든요. 이 7030이라고 하는 숫자가 거문고에 해당되는 스트롱 사전 번호인데, 이 7030년을 <clears throat> 하루로 압축한 것이 바로 대속죄일 제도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대속죄일 날 여호와를 위한 염소도 죽임을 당하죠. 자, 이 여호와를 위한 염소는 결국은 십자가의 희생을 나타내는 것인데, 이 7월 10일 날 마지막으로 마귀가 죽기 때문에 결국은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양을, 여기선 염소인데 염소를 선택하고, 하나는 여호와를 위한 염소가 죽임을 당하고 또 하나는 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이제 무인지경에서 버려지기 때문에 이 대속죄일 사건은 쉽게 말해서 인간이 범죄하게 되었던 기원전 4001년 BC 4001년 이야르월 10일부터 그리고 이제 마귀가 멸망하게 되는 3030년 7월 10일 날 마귀가 불못에 던져지게 되는 그 날까지를 설명하는 절기가 바로 대속죄일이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오늘 이 성경 구절을 보시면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다니엘서 9장 24절에서 내 백성과 그리고 거룩한 성을 위해서, 자, 이 거룩한 성은 예루살렘이죠. 새 예루살렘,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라고 계시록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계시록에 여러분께서 보시면은 계시록 여러분께서 어디를 보시는가 하면 21장 10절. 예, 계시록 21장 10절. 자, 내 백성과 거룩한 성을 위해서 71회로 기간을 정했다 말했습니다. 자, 이 여러분께서 보는 성경에는 71회라고 되어 있죠. 이 번역이 맞는 번역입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 원어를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70에 70으로 기간을 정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역이 71회라고 하는 것도 맞고 70에 70이라고 하는 번역도 맞습니다. 이것은 여러분께서 원어 성경을 보시면서 성경을 연구해야 하나님께서 이 성경 다니엘서를 기록할 때 다중적으로 기록해 놓으셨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는데, 자, 70에 70은 4900이거든요. 이 4900은 야곱이 고센 땅에 와서, 다시 말해서 애굽에 와서 살기 시작한 때부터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때까지가 바로 4900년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서 9장 24절을 기록하실 때 70에 70으로 기간을 정했는데 허물이 마치며, 자, 70에 70은 결국은 3030년까지 이어지는 것인데 서기 3030년이 되면 너희들의 허물이 맞춰지고, 그리고 이 3030년이 될 때까지 결국은 죄가 인봉된다.
그래서 죄가 완전히 해결되는 것은 새 예루살렘이 내려올 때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무인지경에 가기 전에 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에 두 손을 얹고 그 다음에 모든 이스라엘의 죄를 다 이 아사셀에게 다 책임을 전가시킵니다. 그리고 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무인지경에 가서 버려지게 되는데, 그래서 여기에 보면 허물이 마치고 죄가 인봉되며 또 죄악이 대속된다. 이 대속된다는 거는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레위기서 16장에 보면 대속죄일 날 마지막 날 행사를 설명하실 때 아사셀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허물과 죄와 죄악을 그 염소에게 말하라. 말하라 그랬습니다. 말하라. 고한다. 이게 모두 전가시킨다라고 하는 뜻이고 미리 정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미리 정해놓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맡겨서 광야로 보낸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이 광야라고 하는 요 단어는 히브리어로 미드바르입니다. 미드바르. 자, 미드바르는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단어와 철자가 똑같은데요. 이 말씀은 불을 나타냅니다. 불. 자, 그래서 지금 이 광야 무인지경으로 가서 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계시록에 보면은 천년기가 나오는데 천년 동안 아무도 미혹하지 못하게 무저갱에 던져서 가둔다라고 하는 말씀과도 연관이 있다고 보여지는데, 지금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실 때 내가 너의 입에 둔 나의 말로 불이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불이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요한복음 1장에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자, 이 생존 세계를 존재하게 한 건 전부 다 이 말씀인데, 이 말씀이 바로 결국은 불못이거든요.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백보좌의 심판이 있는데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더라 라고 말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마귀와 싸우실 때 기록되었으되 라고 말했는데, 이 온 우주는 사실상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기록된 그 말씀이 불이 되어서 악한 자들을 사르게 된다. 그래서 그것을 불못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대속죄일의 마지막 행사는 3030년에 끝나게 되는 것인데, 결국은 이 다니엘서 9장에서 말하는 70일의 예언, 70의 70가지 기간을 정했다. 결국은 4900년이 끝나게 될 때에 다니엘서에 나오는 70일의 예언이 완전히 끝나는데, 그것은 아사셀 염소가 광야 무인지경으로 가서 버려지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 완료가 되면서 이제 끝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을 저희가 여기 레위기서 16장과 다니엘서 9장 24절에서 허물이라고 하는 단어가 똑같이 나오고 죄라고 하는 단어가 똑같이 나오고 죄악이라고 하는 것이 똑같이 나오는데, 죄악을 대속한다. 이 대속 사업이 완전히 끝나는 것도 결국은 모든 책임이 마귀에게 있다. 마귀가 거짓말을 해서 이 모든 불행이 찾아왔고, 마귀는 결국은 아담과 하와에게 거짓말을 했던 이야르월 10일, 요 같은 10일에 7월 10일이 이제 되었을 때 결국은 지옥불에 멸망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자 지금 레위기서와 다니엘서 9장이 같은 말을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 대속죄일이 재림과 더불어 끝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여러분께서 이 구절을 보시면 이 아사셀 염소에게 이 허물과 죄와 죄악이 전가가 되고, 그리고 나서 무인지경에 가서 완전히 버려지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 대속이 끝나기 때문에 결국은 이 대속죄일의 끝은 3030년이 되었을 때에 완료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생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다니엘서 9장 24절과 레위기서 16장의 21절이 연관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이 구절을 연구하시고 대속죄일의 의미를 연구하시게 되면 이 대속죄일은 3030년까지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마음 가운데 믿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니엘서 9장 24절에 71에 이것은 70에 70으로 기간을 정했다라고 하는 뜻인데 결국은 야곱이 애굽에서 살기 시작한 것은 기원전 1871년부터 그리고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서기 3030년까지 요 기간이 바로 4900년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아실 수가 있고 1871년 BC를 알게 되면 출애굽했던 연도가 기원전 1441년이라는 것도 여러분께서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 출애굽 연도를 많은 고고학자들이 서로 그냥 논쟁을 하고 출애굽 연도가 1441년이다, 1446년이다, 아니다 1500년대다 라고 이렇게 논쟁이 많은데요. 여러분께서 다니엘서 9장 24절을 원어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던 연도가 기원전 1441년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